천년의 이야기를 간직한 로맨틱한 도시 프라하. 저는 서둘러 체코 중앙역으로 향합니다.
이제 체코를 떠나서 헝가리로 기차를 타고 떠납니다. 어디에 내릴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보헤미안처럼 낭만적으로 그냥 무작정 떠나보기로 합니다.
프라하 중앙역은 많은 동유럽 여행자들이 국경을 넘기 위해 경유하는 곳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한국 신랑 피터와도 헤어져야 될 시간인데요.
피터 대단해요.
Ah, thank you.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 miss you.
Oh, I miss you too.
오, 오.
한국 신랑 피터, 화이팅! 화이팅!
이제 다시 혼자만의 여행입니다. 제 마음에 물든 동유럽의 색을 화폭에 옮겨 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 버킷리스트가 뭔지 아십니까? 유럽의 기차를 타면서 이 낭만을 고스란히 느끼면서 그 순간을 그림 안에 이렇게 넣는 건데, 야, 드디어 제가 소원을 이루네요.
기차는 중세의 도시를 지나서 끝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을 달립니다.
여기가 바로 식당 칸이에요.
기차를 탄 지 두 시간 남짓 벌써 배가 고픕니다.
오, 맛있겠다. 아, 기차 안에서 이렇게 포식하는 사람 봤어요? 이렇게 제대로 된 코스 요리를 먹는 사람 봤어요?
잘 먹어야 여행도 더 즐거운 법이죠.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차의 낭만과 정취에 동유럽 여행이 더욱 즐겁습니다. 프라하에서 기차를 타고 여섯 시간 삼십여 분. 헝가리의 수도 부다페스트가 성큼 다가옵니다. 밤이 깊을수록 찬란하게 빛나는 도시. 하늘의 별이 다리 위에 쏟아진 건 아닐까요?
도나우강을 가로지르는 세체니 다리에 수천 개의 전등이 반짝입니다.
땅에 이렇게 별들이 막 내려온 것 같아요. 이야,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성이 야광 같아요. 야광. 전 도시가 야광 같아요.
부다페스트는 세계에서 야경이 아름다운 삼 대 도시 중 하나로 손꼽힐 만큼 아름다운 밤을 자랑합니다. 부다페스트의 밤이 여행자를 유혹합니다. 국회의사당을 둘러싼 삼백육십오 개의 뾰족한 첨탑이 달빛과 함께 섬세한 명암을 만들어내 다이아몬드처럼 보이는데요. 밤의 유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솔솔 피어나 출출한 여행자의 발길을 사로잡는데요.
Thank you. 야, 푸짐한데요? 짠, 드디어 제 빵그릇에 푸짐하게 고기가 들었습니다.
자, 이제 맛을 볼까요?
제 뒤로는 트램이 지나가고요. 뒤로 또 도나우강이 보이고요. 부다페스트가 보입니다. 그리고 제 앞에는 전통 빵이 있습니다. 음, 새콤, 달콤, 짭조름하면서 갈비찜 안에 들어가 있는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멋진 풍경 덕분에 음식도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보석 같은 야경과 함께 가슴 설레는 밤이 깊어갑니다.